오케이, 작전 지역 진입 확인했어.
네, 입감 양호합니다.
순식간에 끝내죠.
먼저 끝내고 돌아오는 친구는 맛있는 거 사줄게. 물론 회사 카드로.
순식간에 끝내죠. 자, 이쪽입니다.
뭐야, 레이더에 뭐가 잡히는데?
네, 분위기가 이상하네요. 현장 쪽에서 주의 깊게 관찰해주세요.
첩첩산중이로군.
이만하면 순항이죠.
뿔뿔이 흩어지는 것보다는 돌아가 새로운 길을 모색하는 것이 낫지
바람도 딱 좋네요.
적들이 이기고 있어.
않겠는가, 관리자.
카론, 먼저 가버릴 거야.
순식간에 끝내죠.
후, 까딱하면 지겠는걸. 단테, 좀 좋은 생각 없어?
순식간에 끝내죠.
쨍그랑, 부위가 조각났어. 계속해도 돼.
이대로 가면 난파예요. 알아들어요? 순식간에 끝내죠.
승객이 딱콩 한 방 먹였어.
보냈고. 하, 깔끔하게 해결했네요. 가는 길에 우육면 드실래요?